안녕하십니까. 삼명명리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현재 시판되고 있는 왕초보 사주명리는 제목을 바꾼 것입니다. 제목을 바꾸기 전에는 삼명명리였습니다. 이 왕초보 사주명리는 명리의 아주 기초부터 해서 고급까지 망라하여서 저술한 책입니다. 기존 억부법이나 격국법과는 상당한 차이가 있습니다. 생각하는 마인드가 그 자체가 다릅니다. 그런데 어렵지 않습니다. 상당히 쉽습니다. 각 오행의 특성과 음양의 특성, 십성의 특성만 잘 판단하면은 사주를 쉽게 추리하여서 쉽게 적중시킬 수가 있는 것입니다. 물론 억부법이나 격국법에 매몰된 사람들은 이 두 가지의 논리에서 벗어나기가 상당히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생각하는, 추리하는 그 자체가 다르기 때문에 그러한 것입니다. 신강력을 보지 않고 격국을 보지 않고 어떻게 사주를 보느냐, 이러한 질문도 간혹 많이 하는데 있는 그대로 보면 되는 것입니다. 격국도 필요 없고 신강력도 필요 없고, 그렇지만 다만 필요한 것은 각 오행 십성의 강약 왕세는 필요합니다. 그 강약 왕세에 따라서 그냥 사주를 추리하면 되는 것입니다. 재성이 강하면 어떠한 일이 발생하고, 관성이 강하면 어떠한 일이 발생하고, 인성이 강하면 어떠한 일이 발생하고, 일간이 강하면 어떠한 일이 발생하고, 이렇게 판단하면은 그냥 사주가 쉽게 보이고 또 그 적중률도 아주 매우 높습니다. 그리고 그 적중률을 더 높이자면은 이제 납음오행과 신살을 학습하여서 그 특성들을 또한 잘 알면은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신살 같은 경우도 그냥 하나만 있다고 발생하는 것은 아닙니다. 많은 신살들이 조합되어서 하나의 형상을 이루어서 그 형상에서 나타나는 특성에 의해서, 조짐에 의해서 실제 사주 주인의 일들이 발생하게 되는 것입니다. 매 한 가지로 오행 십성도 그러한 것입니다. 이번에도 역시 마찬가지로 오행정기 팔 권에 있는 내용으로서 무엇이냐, 꽃은 풍성했는데 열매가 없다, 이러한 내용인데 이 내용들도 또한 왕초보 사주명리에 보면은 다 있습니다. 기세와 기억, 이러한 것들을 이야기한 것이라고 또한 할 수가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에 관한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금과 목이 그릇을 이루지 못하니 슬픈 것인가 기쁜 것인가 그 이름을 알기 어렵구나. 마치 나무는 무성하고 꽃은 번드르르 하나 열매가 없는 것과 같고 구름은 빽빽하게 끼어 있으나 비가 내리지 않는 형상과 같도다. 이 내용 또한 낙록자 소식부에 있는 내용입니다. 이 내용을 자세히 그 음미해 보면은 금에는 목이 필요하고 목에는 금이 필요하고 금에는 화가 필요하다. 이러한 것을 이야기한 것으로 결국은 삼명명리의 기세론과 같은 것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물론 기세는 수목의 기세, 금수의 기세 뭐 이런 것이지만은 여기에서는 극하는 것이죠. 기극의 기세 역시 왕초보 사주 명리에서도 기역, 기극에 관한 내용을 이야기하였습니다. 이것은 기극에 관한 내용이죠. 우리 왕초보 사주 명리에서는 그렇다는 것입니다. 결국은 한 개의 십성오행으로 판단하지 말고 두 개, 세 개의 십성오행으로서 판단하여야 한다는 것이죠. 식상생재를 판단하고 관인상생을 판단하고 이런 것, 금극목을 판단하고 화극금을 판단하고 토극수를 판단하고 목극토를 판단하고 이렇게 두 개, 두 개가 사주에서 형상을 잘 이루어졌을 때, 형상을 잘 이루었을 때 발달한다는 것입니다. 그러한 내용을 설명한 것인데 옛날 고대 선인들은 말을 참 어렵게 했습니다. 모든 것을 형상적으로 이야기하니까 이것을 이해하기가 매우 힘들죠. 자칫 잘못 이해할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뭐 다른 말로 나쁘게 이야기하면은 나는 이것이다, 네가 판단해라, 그 말이거든요. 어떤 면으로 참 고지식하다. 한문 자체는 좀 그러한 면이 있습니다. 형하상주에 이르기를 금은 스스로 그릇이 될 수 없으니 오직 화로서 달구고 녹여야 하며 목은 스스로 공을 이룰 수 없으니 금을 빌려 깎고 다듬어야 한다 하였다. 금에는 화가 필요하고 목에는 금이 필요하다. 이 수를 이야기한 거죠. 식상생재, 관인상세, 재생관, 이러한 이 수를 이야기한 것이죠. 이렇게 사주는 두 개를 가지고 항상 판단하여야 하고 때로는 세 개를 가지고 판단하여야 하는 것입니다. 생극제화도 마찬가지죠. 삼명통이나 오행정기에서 이야기하는 생극제화는 삼수를 이야기하는 경우가 많죠. 재와 화는 결국 삼수를 이야기하는 거죠. 세 개의 수를 가지고 세 개를 헤아려야 된다. 이렇게도 이야기할 수가 있는데 하여간에 삼수를 가지고 이야기한 것입니다. 왕시주에 이르기를 애락은 대개 목은 봄으로 그 성은 인이고 봄은 만물이 발생하여 락이라고 하고 결국 애락은 대개 목으로서 봄이라는 거죠. 그리고 인이고 금은 가을로, 그렇잖아요. 금은 가을이죠. 그 성은 의로 가을은 곧 만물이 숙살되어 애라고 한다. 만물이 죽게 되니까니 애가 되는 거죠. 슬픔이 되는 거죠. 결국은 슬픔은 목을 이야기한 거고 기쁨은 금을 이야기한 것이다. 봄의 특성과 가을의 특성을 가지고 슬픈 것인가 기쁜 것인가 이렇게 형상적 개념으로 이야기한 것입니다. 참 어렵고 어떤 면으로 참 야속하죠. 봄이라는 특성을 모르면은 이 말이 무슨 말인가 전혀 알 수 없는 거잖아요. 그렇잖아요. 가을도 마찬가지고 결국은 금이라는 것, 이것을 모르면은 모른다는 것입니다. 어떤 면으로 낭독자는 지 생각만 가지고 그냥 쓴 것입니다. 그렇잖아요. 글이라 하는 것은 내가 가지고 있는 생각을 내 글을 보는 그 타인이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하여서 쓰는 것이 마땅하다고 생각하는데 고대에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자기 생각만 가지고 그냥 쓰는 겁니다. 슬픔, 기쁨 이것으로서 목과 금을 나타낸 것이니까 그렇잖아요. 고대의 한문을 번역함에 있어서 참 어렵고 어느 누구도 그 사람의 진실에 접근하기도 또한 매우 어렵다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누가 옳고 누가 잘못된 번역이라고 할 수도 없어요. 맞긴 맞는 건데 다만 글쓴이의 마음속 깊이 들어가지 못하는 경우에는 문제가 있게 되는 거죠. 그렇지만 글쓴이의 깊은 마음속에 들어갈 수가 있을까요? 어렵죠. 몇 백 년 전의 사람 마음속에 들어갈 수 있을까? 그래서 참 어렵습니다. 그래서 억부론자들은 모든 글들을 억부에 맞추고 삼명법론자들은 삼명법에 온통 글들을 모든 글들을 그냥 끼워서 맞춰서 사용하는 거죠. 그래서 필자는 항상 강조하는 것, 고대의 글은 가설이다. 임상을 해서 맞는 게 맞는 거다. 또 다음 글을 보겠습니다. 목에 금이 없고 금에 화가 없으면 그것을 이루지 못하니 애락의 상처를 구분하기 어렵구나. 목과 금, 금과 화 항상 이수가 되는 거죠. 두 수의 상태로서 사주를 판단하여야 한다. 금이 강한가, 화가 강한가, 그렇지 않으면 둘 다 강한가, 그 역량의 관계에서 그 역량이 어떠한가, 이러한 것으로 판단하여야 하겠습니다. 다음 글을 보면은 나무가 왕성하고 꽃이 번성하고 구름은 많은데 비가 오지 않는 것과 같은 것은 허명으로 실제로 이루어진 확실한 자취가 없는 것이 아니겠는가. 여기 나오잖아요. 뭐가 나온다고? 결국은 강약 왕세를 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목이 왕성했다면은 금이 왕성한 것을 보아야 하고, 그러한 것을 보아서 즉 고저의 판단으로 강약 왕세의 판단으로 사주 명리를 보아야 한다는 것이죠. 왕초보 사주 명리에는 다 그렇게 오행십성의 강약 왕세를 가지고서 이야기하였고, 또한 오행십성의 강약 왕세를 어떻게 판단하여야 하는가에 대한 글도 아주 많이 수록하였습니다. 여기 나오잖아요. 구름이 많은데 비가 오지 않는다. 나무와 꽃이 번성한데 열매가 없다. 그러니까 목이 있는데 열매를 맺게 하는 것은 결국은 금인데 목만 왕성하고 금이 없다. 금이 허약하다. 그러면은 실제 과일의 열매가 맺지 않게 되는 거죠. 구름은 많은데 비가 오지 않는다. 날씨가 추워야 되겠죠. 찬 기운이 구름을 덮쳐야지만 비가 내리겠죠. 찬 기운이 너무 약하기 때문에 비가 오지 않잖아요. 구름은 많지만 수는 많은데 수를 냉하게 하는 금기가 없다. 구름은 화가 흩어지게 한 것이잖아요. 물의 기운을 화가 흩어지게 한 것, 증발시킨 거죠. 그러니까 구름 자체는 따뜻하죠. 화기가 강하니까. 그런데 냉기가 들어와야지 비가 되잖아요. 이렇게 두 수가 항시 서로 형상을 이루어서 역할을 하여야지만 무엇인가 이루어지는 거죠. 그래서 기세, 왕초보 사주 명리에서 이야기한 기세가 상당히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더불어 생지와 서로 만나는 것은 몸을 물리는 것이고 자리를 피하는 것이다. 생지와 만나면은 역량이 증가하게 되겠죠. 자기 스스로의 독립적인 생각이 강하게 되니까 자리를 피하고 몸을 물리는 거죠. 조직에 있다가 생지를 받으면은 독립성이 강해지니까, 일간이라면은 신강해지니까 자립적인 개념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몸을 물리고 자리를 피하게 되는 것입니다. 형화상에 이르기를 본명의 장생이 있는데 왕기를 만난 것이 이것이다 하였다. 목이 있으면은 목의 장생은 해수가 되죠. 그런데 이 목이 극하는 금을 만났을 때이다. 이러한 경우가 몸을 물리고 자리를 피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한 것이죠. 가령 금이 을사화를 만나고 토가 경신목을 만나고 화가 갑인수를 만나고 목이 신해금을 만난 것이 바로 본명의 장생이 있는데 왕기를 만난 것이 라는 것입니다. 금의 생지는 사화가 되죠. 그리고 사화의 납음오행화가 금을 극하죠. 그래서 장생지인 사화를 만났고 왕기인 화를 만났다. 또 토도 마찬가지로 토의 장생지는 신금이 되고 경신의 납음오행 목이 토를 극하게 되죠. 이러한 것이 형화상에 말한 본명의 장생이 있는데 왕기를 만난 것이다. 본명이라 하였죠. 그러면은 을사라 하는 것은 연주를 이야기한 것입니다. 그렇지만 꼭 본명 이것에 국한되어서 생각할 필요는 없을 것입니다. 이를 기준으로 하여서도 적용된다고 한다는 것입니다. 또한 적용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사주에 이러한 형상이 있거나 혹 심하게 임한 명은 퇴신하여 자리에서 물러난다. 아, 참 여기에서는 삼수를 이야기한 거죠. 자, 봅시다. 금이 사화를 만났고, 즉 생지를 만나서 금이 강하게 되는데, 그런데 화가 금을 극하여서 퇴신하게 된다. 자리에서 물러난다. 그 참 여기서는 왕기를 만난 것이라 하였습니다. 그런데 경신목은 왕기를 만났다고 할 수는 없죠. 납음오행 토의 기는 목인데 목이 절지를 좌하여서 목이 강한 것은 아니죠. 을사화는 왕기가 맞죠. 화의 근록지는 사화가 되죠. 그래서 을사화의 납음오행 화가 망하게 되어서 왕기가 맞죠. 비록 책에는 갑신목, 갑인수, 신의 금이 기록되어 있지만은 이 세 개는 왕기라고 할 수가 없죠. 그래도 신의 금은 천간에 신금이 있어서 경신목이나 갑인수에 비해서는 영향이 있죠. 금극목할 영향이 있다는 것입니다. 사주에 이러한 형상이 있거나 혹 심하게 임한 명은 대신하여 자리에서 물러난다. 한 번 더 곱씹어 보았습니다. 다음의 내용을 보겠습니다. 왕시주에 이르기를 무신토가 임신금을 얻으면 무신토가 인신금을 생하고 금은 신이 인간으로 부친이 자식에게 전하는 도가 된다. 이렇게 하였습니다. 자식이 강하면 부친은 쇠약하게 되고 부친이 이미 성공되었다면 스스로 물러난다. 아버지는 아들에게 모든 것을 이어준다는 말이죠. 그리고 자기는 물러나게 된다는 말이죠. 이게 자연의 이치이죠. 대저생한다는 것은 무한히 생하기만 하는 것이 아니며 만물은 양립할 수 없다. 만물은 양립할 수 없다. 똑같이 강한 상태로 양립할 수가 없다. 철학적인 면이 굉장히 강합니다. 그렇잖아요. 절대로 두 개가 양립되어서 자라지 못합니다. 하나가 더 크고 하나가 약해질 수밖에 없어요. 세상사가 이렇습니다. 이로써 오행이 다른 것을 생하면 나는 휴식하게 되니 이런 자식이 아비의 자리를 대신하는 이치와 같은 것이라고 할 수가 있다. 이 내용이 무슨 어떤 내용을 이야기한 것이냐? 바로 무신토가 임신금을 얻으면 무신토가 임신금을 생하고 금은 신이 인간으로 부친이 자식에게 전하는 도가 된다. 토가 금을 생하죠. 납음을 두고 한 말입니다. 금에게 신은 건록지가 되죠. 그래서 납음오행 금이 건록지를 좌해서 강하잖아요. 그래서 토생금에서 자기는, 즉 납음오행 토는 신금은 이 또한 장생지가 되죠. 그래서 토생금하여서 자기는 아들에게 물려주고 자기는 물러난다는 말이죠.